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블루힐 부동산 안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 평수가 300평 이상이면서 건물의 바닥 평수가 200평 이상으로 건축이 예정되어 있고 서울 부천으로의 이동을 위해 고속도로 진입까지 5분 내 입지면서 35m 대로변에 접해 공장으로의 접근성 우수한 가좌동 신축조건 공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현장의 입지를 살펴보면 700m 거리에 일반화된 경인고속도로 가좌 IC가 위치하고 차량 5분이면 서울 부천 방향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인근 지하철은 대중교통 이용 시 15분 거리에 인천 지하철 2호선 인천 가좌역이 위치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현장 중심으로 주변의 중요 거점을 살펴보면 35m 대로변 건너편에 동부제강, 차량 5 내지 10분 거리에 현대제철, 북항 배후단지, 그리고 청라신도시 등의 주요 업체와 대단위 주거지가 입지한 현장입니다. 비산업단지이면서 일반 공업지역 내 현장으로 업종에 큰 제약이 없는 지역이라 생산, 보관, 유통, 그리고 판매까지도 가능한 다양한 용도의 업체가 입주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매각 필지 소개에 앞서서 신축 조건 매매의 대상이 되는 각각의 매각 필지는 그 토지상에 1층으로 건축된 건물을 함께 이전하는 내용으로서 더보기란의 토지와 건물의 크기 그리고 매매 가격은 건물 1층으로 건축될 경우의 기준 가격으로 책정된 정보입니다. 공장주의 필요에 따라서 용적률의 범위 내에서 2층 이상으로도 건축 가능할 수도 있고 두 필지 이상도 선택 가능한 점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매각 필지가 속한 전체 현장의 현황과 각 필지별 위치, 모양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매물들이 속한 현장은 전체 넓이 약 1850평의 크기로 총 6개 필지가 오늘 매각 대상 토지로 정해진 현장입니다. 보시는 화면상의 상단은 북향, 35m 도로가 있는 하단 쪽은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배치 시 정남향에 가깝게 배치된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현장과 인접한 북쪽과 서쪽으로 작년과 올해 신축되었거나 현재 건축 중에 있는 공장들로 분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분할 계획도를 통해서 오늘 현장의 개괄적인 필지 분할을 알아보겠습니다. 왼쪽부터 편의상 필지 번호를 1번부터 우측 6번까지 부여하였고 6번을 제외한 5개의 필지는 모두 같은 넓이의 토지 크기로 분할을 하였습니다. 한 개의 필지 토지폭은 대략 14.5m, 토지 길이는 약 69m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필지 분할 배정은 계획상 구분이고 매각 상황에 따라 토지 면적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1번 필지 좌측으로 작년에 건축된 3개 동의 공장을 참조한다면 오늘의 현장도 유사한 형태로 공장의 배치가 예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 앞 35m 도로 이외에는 별도로 개설된 도로가 없는 상태여서 특정 필지가 더 우월하다고 볼 수 없는 현장입니다. 다음은 매각 필지별 토지 크기와 그 토지 위에 지어질 1층 공장의 건물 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토지는 개별적인 위치의 차이만 있고 모두 동일하거나 유사한 크기로 배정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필지는 전체 현장 중 서쪽에 위치하고 대지 308.2평, 1층 건물 215평으로 건축 가능한 필지입니다. 주 출입구 배치 시 남향으로 지어지는 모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필지는 1번 필지와 동일한 크기의 대지 308.2평, 건물 215평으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1번 필지와 마찬가지로 출입구 남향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 필지는 현장 중앙부쯤에 배치될 토지이면서 앞서 설명한 1, 2번 토지와 같은 면적의 필지입니다. 대지 308.2평, 바닥 면적 215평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4번 필지는 3번 필지와 더불어 현장의 중앙부에 자리 잡는 필지 매물로 대지 넓이 308.2평과 215평의 바닥 면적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다음 5번 필지는 현장의 동측 방향에 가까운 필지이고 1번에서 4번 필지와 동일한 크기의 넓이를 가지는 필지입니다. 필지 위치만 다를 뿐 다른 필지와 동일한 조건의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6번 필지는 대지 311.8평, 바닥 면적 217평 정도까지 건축 가능합니다. 현장의 가장 동측에 위치하고 역시 다른 필지와 동일한 조건의 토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넓은 평수의 토지와 건물을 원하신다면 두 필지의 토지 합병으로 규모를 좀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번과 2번의 합필이 이루어진다면 토지 평수 616.4평에 바닥 면적 431평으로 건물 건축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개별 필지별 토지 크기 등을 알아보았고 신축될 공장 건물의 일반적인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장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로서 층고 7m에 A트러스 지붕, 전력 30kW 인입의 기본 형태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공장 규모에 따라 2층 이상으로 건축이 가능한 맞춤형 설계로 진행되고 화물 리프트, 옥상 슬라브, 전기 증설 등 기타 변동사항들도 추가적인 비용으로 변경 가능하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좌동 가좌 IC 5분 입지의 신축 조건 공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렸고, 오늘 매물과 관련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기재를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